안녕하세요, SG상사입니다. 오늘은 요즘 핫한 물생활의 최강 아이템 이지라이프에서 나온 필터 미디엄과 부글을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영상 마지막에 이벤트 안내가 있으니 꼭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위 두 제품은 이미 많은 수족관들과 물생활 하시는 분들이 실제로 사용을 해보고 그 실제 효과를 경험한 제품인데요. 필터 미디엄은 수질에 좋은 초미세 입자들이 용기 내부에 가라앉아 있어서 사용 전 힘차게 십 초간 흔들어 주시고 바로 수조에 투여를 해주시면 됩니다. 필터 미디엄은 수조의 백탁도 잡아줄 뿐만 아니라 식물 성장을 자극을 해주며 열대어 먹이 반응을 올려주고 발색 향상에도 도움을 줍니다. 쉽게 말해 물관리가 정말 쉬워진다는 것인데요. 쨍한 수조를 원하신다면 필터 미디엄을 꼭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용 전후의 차이를 명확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스테디셀러 부글, 천연 성분이 사용된 제품으로 내성이 생길 수 있는 항생제를 전혀 사용하고 있지가 않습니다. 생물의 면역체계를 도와서 스스로 회복하도록 돕는 것이겠죠. 실제 수족관들에서도 수입 및 생물의 입고 전후 주중 관리 시에 꼭 사용하는 제품으로 그 성능과 안정성이 현장에서 검증되었습니다. 국내 유명 오프라인 수족관 펄아쿠아에서도 매주 수조 관리 시 이지라이프 제품을 꼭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수조를 잠시 보시면 월요일은 이끼 예방 차원에서 바이오엑시트 그린, 수요일과 금요일은 필터미디엄, 토요일은 액비 프로피토를 사용하여 관리되는 모습입니다. 끝으로 필터 미디엄과 부글을 세트로 사용해 보실 열 분을 모시고 있습니다. 댓글로 신청해 주시면 필터 미디엄과 부글 각 백 밀리리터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